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연인끼리 오셨지만 이런 거는 좀 상담해보고 싶다.
고민 뭐 있어요? 고민 있어요?
With living with you?
아, 야.
많이 삐져요.
어,
많이 삐져요.
삐져요.
No, 많이 많이 삐져요. 많이 많이.
뭘 계속 삐져?
계속 삐져.
뭘 계속 삐져?
계속 삐져.
야.
도마가 소심해.
계속 삐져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삐진다는 거에 정확한 어떤 그
What is the
말을 안 하는 말 안 하는 거?
표현이 뭐예요?
예를 들어서.
예를 들어서.
오케이. 친구 만날 거야.
친구 만날 거예요.
아, 왜 나 혼자 계속 혼자.
끊어버려 전화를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아니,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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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맞대, 맞대, 맞대.
아니,
그리고 나
봐봐, 지금 또 이러잖아. 또 삐졌잖아.
아니, 나 삐져요. 아니, 아니요, 아니요, 삐져 아니요.
아, 이걸 숨기는구나.
아니,
야, 삐졌냐고 물어보면 아니라 안 삐졌다고.
아니, 삐져요, 삐져요.
근데 정말 남녀 다 똑같이 너 왜 이렇게 화났어?
네.
라고 하면은 얘기할 수 있어.
나 화났어.
네.
뭐 때문에 화가 났는지.
네.
근데 너 삐졌냐? 이러면 아닌데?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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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나 안 삐졌거든?
맞아요, 맞아요.
이게 참 달라, 의미가.
맞아요, 사라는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저희 집에도 이제 사라 친구들이 되게 자주 놀러 오는 편이고. 근데 저는 이제 좀 단둘이 있는 시간이
더 있었으면?
더 필요하고.
네, 원래는 학교를 다니면서 그래도 개인 시간이 조금 넉넉하게 있었어요. 근데 요즘에는 최근 들어서는 일을 시작하고 나서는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이제 들어오는 게 되다 보니까 네, 그래서 거의 저도 그렇고 사라도 그렇고 조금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이 사라지긴 했어요.
아, 근데 그 중간 텀을 아예 못 보는구나.
그게 최근이어서.
근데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.
네.
일과 사랑을 둘 다 선택하면 가장 베스트지만 일을 만약에 또 중심이 이쪽으로 쏠리면 약간 이쪽이 되게 소홀해지거든, 늘 항상.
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거기 안에 그러니까 불균형이 생기는 거야, 늘 항상.
맞아, 이렇게 돼.
그러니까 같이 지내는 그 물리적인 시간이 길어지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어느 정도 확보는 해야 되는데.
맞아요.
근데 그 시간을 그냥 얼마나 가치 있게 보내느냐.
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
진짜 얼마나 연결감을 느끼면서 보내느냐가 중요하지.
네.
아무리 오래 같이 있어도 각자 이렇게 TV 보고 있고 전화기 보고 있으면 아무
아, 힘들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의미 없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그걸 좀 조율하는 게 참 쉽지가 않지만.
최근에 들어서는 퇴근을 하면은 저는 이제 또 막 할 얘기가 많잖아요. 그래서 밥을 이렇게 하고 그 밥을 하면서 또 밥을 먹으면서 막 얘기를 하잖아요. 제 얘기에 대해서. 또 저는 되게 뭔가 하나 빠지면은 디테일하게 분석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방송 프로가 재밌다만이 아니라 이 방송 프로로 인해서 나의 영역에 어떠한 영향이 있을 것인가 막 이런 생각들을 막 하게 되는 거예요.
그러면은 도마 씨는 도마 씨의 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도 하는데 사라 씨에 대해서도 물어봐요?
네.
오늘 어땠어?
물어보죠.
이런 거 많이 물어봐요?
물어보는데 사실은 잘 못 물어봤었어요. 저는 제 얘기밖에 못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사라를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. 사라를 만나면서 사라가 그런 얘기를 하게 된 거죠. 너의 얘기는 알았으니까 나의 얘기도 좀 들어봐. 네.
그래. 무조건 들어줘야 돼.
그런 얘기를 들으면서부터 좀 듣는 습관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나도 내 남편이 늘 하는 말이 자기 왜 나한테 질문을 안 해요?
<laughs> 물어보는데 나는 그냥 원래 성향이 그렇기도 하고 인터뷰를 당하던 사람이었지 내가 하던 사람이 아니니까.